하나님, 마땅히 홀로 영광을 받으실 존귀한 주님, 2024년 12월 29일 오늘을 살아가도록 허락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살아가면서 때로 나를 힘들게 하는 이들을 만나곤 합니다. 그럴 때 나는 선하고 저들은 악하다 판단하지 말게 하소서. 선과 악의 기준을 나에게 두게 하지 마소서. 절대선이신 아버지만 바라보게 하소서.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주께서 잡히시던 밤에 유다의 배신을 알면서도 그를 일러 친구여 라고 부르시던 것을 기억합니다. 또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오른편 귀를 베어버렸을 때 베드로에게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라며 그 상한 귀를 치료해 주시던 가르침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며 삼위일체 성자 하나님이시던 주님조차 선악의 판단을 성부 하나님께 미루셨거늘 대체 내가 누군데 나를 기준으로 판단하겠나이까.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하셨사오니 선과 악의 판단 기준을 나에게 있게 마시고 오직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게 하소서. 우리를 힘들게 한 이들을 용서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스스로를 어린 양 제물로 바친 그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